안녕. 오늘은 우리가 정말 궁금해하던 이야기, 베토벤이 왜 귀가 안 들리게 됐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거예요. 그런데 단순한 병이 아니라 누군가 독살하려 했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나왔대요. 연구를 해보니 베토벤 머리카락에서 엄청난 양의 납 성분이 발견됐다는 거예요. 베토벤은 나는 들을 수 없지만 신의 목소리는 들린다라고 했다는데 정말 대단하죠? 놀랍게도 완전히 귀가 먹은 상태에서 교향곡 거번을 작곡했다는 사실. 그래서 초연 때 청중들의 열광적인 박수 소리조차 전혀 듣지 못했다고 해요. 결국 그는 뼈를 통해 진동을 느끼면서 음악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정말 상상도 안 되죠? 현대 과학자들이 그의 두개골을 분석해서 납중독을 확인했다고 하니까 더 확실해졌어요. 오스트리아 정부도 이 독살설에 대한 공식 조사를 시작했대요. 당시 귀족들이 베토벤의 혁신적인 음악을 두려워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의 곡에 프랑스 혁명과 관련된 정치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는군요. 심지어 에프비아이 문서에도 베토벤 음악이 혁명의 상징이라고 분석돼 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결국 베토벤을 죽이려 했지만 오히려 불멸의 음악을 만들게 된 셈이네요. 빈 국립도서관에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그의 비밀일기가 보관돼 있다는데 언젠가 꼭 보고 싶네요.